귀엽지? 어린애 핑계
안녕하세요, 단비스입니다. 요괴 메달 제오 장 요마계의 강력한 요괴들, 어, 총 삼십삼 종 메달이 나왔는데요. 오늘 소개시켜드릴 요괴 메달은 가수무사뱀입니다. 자, 무슨 배짱이 같은 <laughs> 느낌이 들기도 하는데요. 자, 프리티족이고요. 필살기는 바람 일으키기라고 되어 있는 팔십사 센티미터의 요괴입니다. 아름다운 목소리로 노래를 하면서, 어, 싸우는 별난 매미류의, 어, 사용자라고, 사용자? 매미류의 사용자라고 그러는데요. 이런 기술을 사용하는 요괴는 매우 드물어서 싸울 때는 구경꾼들이 모일 정도라고 되어 있는데, 뭐 노래 배틀을 하는 매미끼리 그런, 어, 저 무사, 노래 무사, 예, 아무튼 뭐 매미라 그러네요. 자, 이렇게 되어 있고, 뭐 아, 칼을 흔드는 것 같고요. 뭐 노래를 음표가 좀 몇 개 그려져 있죠. 그렇게 되어 있고, 어, 큐알코드 이렇게 되어 있으니까 필요하신 분들은 요괴 메달랜드에 등록하시기 바라겠고요. 자, 메달 패턴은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자, 디엑스 제로 타입에서는 예, 소리가 안 나고요. 자, 디엑스 요괴워치 일본판 세라 버전 소환. 니구라시마루, 이름도 길어라. 자, 한글판 디엑스 요괴워치 가수무사뱀 소환. 가수무사뱀 되어 있고요. 자, 요괴워치 U 가수무사뱀 소환. 자, 하여튼 뭐 싸울 때 목소리로 노래하며 싸우는 아주 멋진, 어, 희한한 요괴이긴 한데, 아, 맨날 그 주먹질로 싸우고, 뭐 우리 요즘 뭐 아이에스 테러도 그렇고 항상 뭐 말들이 많은데 참 잘못된 문제인데 폭력 하지, 사용하지 마시고 또 이런 식으로 싸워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물론 가급적이면 안 싸우시고 서로 간에 이해하시면서 화목하게 사시는 게 좋겠죠. 하여튼 참고하셔서 여러분들도 멋지게 노래하시고, 어, 주위 사람들과 친하게 잘 지내시고 오늘 하루도 즐거운 하루 소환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
안녕하십니까. 구, 구독하고 추천해주세요. 여기까지.